이번 영상에서는 여자가 남자를 꼬실 때 자주 쓰는 유혹의 기술을 알려드릴 건데, 여기서 핵심은 남자한테 먹히는 유혹의 기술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녀가 일 대일로 만났을 때 소개팅이나 이런 상황에서는 여자가 남자한테 어떻게 하면 호감을 드러내는지 비언어 기술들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남자도 다수, 다수고 여자도 다수일 때 어떻게 여-, 남자를 유혹하는지에 대한 연구들은 사실 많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연구는 이천이십일 년도 따끈따끈한 연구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모임 같은 곳에서 내 눈에 괜찮아 보이는 남자는 남의 눈에도 괜찮아 보인다는 거예요. 이럴 때 정말 인기 많은 남자를 유혹하고 싶어하는 여자들이 사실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여자들을 물리치고 진짜 괜찮은 남자를 선택하는 방법, 그리고 여자가 어떤 전략을 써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내 눈에 괜찮아 보이고 다른 여자들 눈에도 괜찮아 보이는 정말 인기 많은 남자들을 유혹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렇다면 왜 우리가 여자가 남자를 유혹하는 그런 내용을 알아야 되는가? 사실은 남자를 꼬시는 건 여자라는 사실이에요. 본래 남녀관계에서 남자가 먼저 고백하고 사귀는 것으로 보이지만 남자가 고백하게 만드는 게 사실은 진짜 여자들의 역할이라는 겁니다. 대부분의 남녀관계는 여자가 남자한테 호감을 보이고, 그리고 그 비언어를 남자들이 알아채고, 그리고 남자가 여자한테 고백하는 형태죠. 그렇다면 일 대일의 상황에서는 눈을 마주치고 리액션을 크게 해주면 대부분은 아, 남자가 여자가 나한테 호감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건 너무 뻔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자들 사이에서 경쟁이 치열한 남자한테 어떻게 다가가느냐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궁금한 게 있을 거예요. 정말 여자들 사이에서 경쟁이 치열한 인기 많은 남자라는 것이 무엇일까? 여자는 본능적으로 능력 있는 남자들을 선택을 합니다. 그 능력 있어 보이는 것의 기준이 뭐냐면 비싼 옷이나 비싼 신발, 그리고 뭐 차키 이런 걸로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여자들은 그거보다 더 먼저 비언어에서 먼저 알아채요. 자신감 있는 당당한 태도나 걷는 모습, 그리고 친구들 사이에서 좀 우위에 있어 보이는 그런 모습에서 좀 더 자신감 있고 분위기를 리드하는 듯한 남자의 모습에 더 끌리게 되어 있고, 이건 수만 년간 축적되어 온 여자들만의 빅데이터 디엔에이에 축적된 결과라는 거예요. 그래서 행동경제학에서는 heuristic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heuristic은 어림짐작이라고 얘기를 해요. 아주 사소한 행동이나 말투, 표정, 자세, 태도와 같은 것들을 자기도 모르게 알아채서 상대에 대해서 빠르게 판단하는 것을 heuristic이라고 합니다. 사실 실제하고 거의 비슷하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도 있을 만큼 heuristic은 과학이죠. 경쟁이 치열한 인기 많은 남자를 꼬시는 그 유혹의 기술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여성이 어떤 남자에게 치열하게 하냐면 자존감이 낮을수록 다른 여자한테 인기 많은 남자한테 좀 더 빨리 빠져요. 그래서 여자들은 남자들의 세계 단체에 있을 때 남자들의 서열이 좀 더 높은 남자를 경쟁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어, 그래서 여자들은 자기가 선택한 남자를 꼬시기 위해서 정말로 다양한 방식으로 남자를 유혹하는데요. 여자들이 남자를 유혹한다고 해서 되게 천박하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연구에 따르면 유혹은 남녀 간만의 문제가 아니라 대인관계에서 아주 보편적이고 필수적인 행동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서로 모르는 사람들 혹은 친하지 않은 사람들끼리 친해지기 위해서 유혹하는 건 필수 과정입니다. 하지만 연애는요, 비언어적인 유혹의 기술들을 해야 되는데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르게 나타나요. 다른 연구에서 유혹 행동들을 연구를 해보면 일반적으로 싱글들은 자신이 관심 있는 사람한테 유혹의 기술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바람둥이들은 여성의 질투를 유도해서 자기에게 관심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사용하기도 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자들이 어떤 남자 유혹 전략을 사용하고 있을까요? 본래 유혹이라고 하는 것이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시도를 하는 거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의 유혹 방법이 다르다라는 연구 결과들이 있는데요. 남자는 여자를 유혹할 때 외모를 제외하고는 많이 보이지 않지만 여자는 자녀를 낳고 기르기 위해서 자신을 보호해 줄 수 있는 남자를 선택해서 유혹하려고 하기 때문에 남자의 능력을 중요하게 보고 능력과 함께 여성을 보호해 줄 수 있는 남자를 선택하는 방식으로 진화했다고 진화 심리학자들은 주장합니다. 이런 이유로 여자들은 이런 남자를 찾았다면 유혹하기 위해서 다양한 시도를 합니다. 유혹을 행동 경제학적인 관점에서 설명한 학자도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것처럼 여성의 성과 남자의 경제력을 교환하는 거죠. 그래서 남녀 관계를 경제학적인 관점에서 설명한 연구에 따르면 여성은 물질적인 자원 제공을 약속할 남성인 구매자에게 여성이 성적인 접근을 통해서 독점적으로 여성의 성을 사용할 수 있게 판매한다는 전략을 사용한다라고 합니다. 즉 경제적인 관점에서 구매자와 판매라는 개념을 사용한 것뿐입니다. 실제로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여자는 남자에게 섹슈얼리티를 광고하는 방식으로 유혹한다라는 연구 결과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어적인 수단으로 남자를 유혹하기보다는 비언어적인 방식으로 남자를 유혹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팔을 만지거나 하는 등의 아주 작고 사소한 비언어에서부터 시작해서 적극적인 방식까지 아주 다양합니다. 그렇다면 여자가 남자를 꼬실 때 어떻게 사용을 할까요? 물론 남자가 넘어가는 여자의 스킨십은 다릅니다. 여자가 남자를 유혹하는 행동 연구에서 논문을 살펴보면 일 차 연구를 하고 이 차 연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 차 연구는요, 나는 어떤 전략을 써요? 이 문항이었고요. 이 차 연구에서는 남자들에게 이 여자들의 유혹 전략이 먹혔느냐에 대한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자 여자들이 남자를 유혹하기 위해 시도한 열한 가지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가 남자들과 눈 마주치기, 두 번째가 다른 여자에 대한 혐오감이나 질투심을 보이기, 세 번째가 다른 여자와 내가 찜한 그 남자 사이에 딱 끼어들어서 눈 마주침을 했었던 내 경쟁자인 여자를 이렇게 밀어내는 전략. 네 번째는 그 남자를 위해서 웃는 것. 다섯 번째는 그 남자의 팔이나 어깨나 가슴, 다리 등을 만지는 스킨십을 시도하기. 여섯 번째는 좁은 틈을 비집고 지나가서 그 남자의 몸을 살짝 스쳐서 스킨십을 하기. 일곱 번째가 그 남자 시선 안에서 춤추거나 서 있기. 여덟 번째가 그 질투심을 자극하기 위해서 다른 남자를 쳐다보거나 유혹하는 것. 아홉 번째는 내가 찍은 그 남자의 농담에 굉장히 큰 리액션을 하면서 웃기. 열 번째가 그 남자한테 손 흔들기. 열한 번째가 껴안기예요. 여자들은 이런 순서대로 남자들에게 유혹을 시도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실제로 효과가 있었는지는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 순서대로 여자들은 전략을 설정을 해서 시도를 하지만 중요한 건 먹혔느냐, 이 차 연구를 확인해야 되는데요. 먹혔느냐는 다른 문제라고 했죠. 먹혔느냐. 가장 첫 번째로 잘 먹혔던 것, 즉 여자는 그 남자를 꼬시기 위해서 눈을 먼저 마주치는 걸로 전략을 설정을 했지만 별로 먹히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남자한테 먹혔던 건 그 남자의 팔이라든지 어깨라든지 가슴이라든지 다리 등에 스킨십을 하는 게 훨씬 더 잘 먹혔다는 거예요. 즉 남자는 여자의 스킨십에 더 빠르게 강하게 반응을 합니다. 이 위가 그 남자하고 눈 마주치는 거였습니다. 삼 위가 그 남자를 껴안는 거였어요. 네 번째가 그 남자 농담에 웃는 거였습니다. 사실 잘 먹히는 건 스킨십과 눈 마주치기, 껴안기 등이었습니다. 근데 스킨십에도 순서가 있어요. 그냥 막 손다리를 만진다고 막 스킨십 막 이뤄지는 게 아니고요. 원래 가슴이나 생식기에서 먼 곳에서부터 스킨십을 하고 팔이나 어깨나 가슴을 하고, 그리고 제일 강력한 한 방이 다리를 만지는 건데요. 다리 안쪽을 말하는 게 아니고 무릎이라든지 아니면 다리의 약간 바깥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스킨십을 톡톡 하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력한 한방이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남자들의 사랑은요, 성하고 함께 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남자는 시각적이기도 하지만 스킨십에 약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각적으로 마음에 들면서 중요한 부위와 가까워지는 스킨십을 할수록 굉장히 강하게 동하고, 강하게 동할수록 그 여자를 다시 한번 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 위가 스킨십, 이 위가 눈 마주치기, 삼 위가 껴안기, 사 위가 그 남자의 농담에 웃기, 오 위가 그 남자와 다른 남자 사이에 끼어들어서 경쟁자인 여자를 홀로 앉혀버리기, 여섯 번째가 그 남자를 향해서 웃기, 일곱 번째가 그 사람의 시선 안에서 춤추거나 서있기, 여덟 번째가 좁은 틈을 비집고 지나가면서 그 남자의 몸을 살짝 스치기, 아홉 번째가 그 남자에게 손 흔들기, 열 번째가 다른 여자에 대한 혐오감이나 역겨움이나 이런 것들을 보이기, 열한 번째가 질투심을 자극하는 것이었어요. 남자는요, 조금 더 직접적으로 명확하게 알 수 있게 해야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먹히는 유혹 전략을 써야지 먹히지 않는 유혹 전략을 쓰는 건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어, 이렇게 여자든 남자든 이성을 유혹하는 것은 제비처럼 돈을 목적으로 하기도 하고요. 선물이나 백을 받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은 연구에서도 증명되었죠. 하지만 유혹은 나쁜 게 아니라 너무 당연하게 남녀 짝짓기의 일부일 뿐이라는 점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연구들을 살펴보면요, 내가 선택한 앞으로 배우자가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그런 사람들을 유혹하기 위해서 데이트를 하거나 시간을 쏟는 그런 신호를 보내는 방법이 바로 이런 유혹의 기술과 관련된 연구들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거예요. 유혹의 기술은 연인 간의 관계에서도 사용을 하면 더 깊은 관계가 됩니다. 어, 또 다른 연구에서 유혹을 하는 행동들이 이미 사귀는 사이에서 관계를 강화하고 그리고 발전시키고 더 나은 관계로 나아간다는 연구 결과들도 많고요. 그리고 남녀 간의 잠자리를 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도 유혹의 기술을 사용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바람둥이가 자신의 여친에게 대시를 하며 지금까지 긴장하지 않다가 갑자기 연인을 재평가하면서 긴장하게 되는 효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혹의 기술들은요, 사실 굉장히 중요한 관계에서 발전하거나 시작하는 되게 중요한 요소라는 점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건요, 여자가 먼저 유혹한다는 거예요. 모든 관계는요, 여자가 먼저 문을 탁 열어놓고 들어오게 만드는 전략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단둘이 있을 때 상대에게 자신의 관심을 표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여성들, 경쟁자들이 있을 때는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더 적극적으로 행동을 해야 내가 관심 있는 남자가 나한테 관심을 보인다는 점이에요. 심지어 이 남자는 내가 찍었어! 이것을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표현을 해서 다른 사람들이 포기를 하게 만드는 것도 사실은 유혹의 기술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이 먼저 관심 있는 남자를 유혹한다는 것은 자기 배우자의 수준, 그리고 가치, 그리고 내, 나의 안목을 알리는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라는 연구 결과들도 많이 있습니다. 재미있는 건요, 내가 아무리 꼬시려고 노력해도 상대에게 먹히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사실이죠. 여자들이 자기가 찍은 남자에게 시도한 그런 다양한 유혹 전략이 실제로 남자들에게 먹히는 것과 달랐다라는 것, 이걸 기억하시고 연애를 못 하시는 분, 호감 있는 남자의 관심을 끌어내는 방법을 모르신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이 진짜 도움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